안녕하세요. 칠월 사일 어, 처리의 산행 라이브쇼는 어, 이른 아침 매미산에서 시작됩니다. 어, 오늘은 안개가 아주 자욱하게 끼었습니다. 어, 호수 건너편과 그리고 아까 고속도로를 보니까 안개가 뿌옇게 끼어서요. 어, 시야가 아주 어, 좋지 않습니다. 음, 그런 와중에도 어, 오늘 그 어제 낮 기온은 삼십 도를 좀 밑돌았는데요. 오늘은 어, 낮 기온이 삼십이 도까지 올라간답니다. 그리고 어, 주말까지 삼십사 도까지 올라가는 아주 무더운, 어, 날씨가 폭염주의보가 내려진다고 합니다. 아, 근데 아침에는 아, 굉장히 시원합니다. 오늘은 아침 기온이 이십 도로 시작돼서요. 굉장히 시원하게 제가 이렇게 산행에 임했습니다. 지금도 기온은 아주 시원한 편이고요. 어, 이따 오후로 갈수록 굉장히 무더워질 것 같습니다. 아, 언제든지 이렇게 언제나 이렇게 오전 산행, 그러니까 아침 산행 있죠. 이른 아침 이 산행이 산행하기엔 제일 좋은 환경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오전, 그 다음에 오후예요. 오후로 갈수록, 어, 기온이 굉장히 올라가기 때문에 이 숲속의 공기도 좀 뭐라 그럴까, 이런 이른 아침에 어, 기온이 좀 낮을 때 느낄 수 있는, 어, 그런, 어, 기분이 아니고요. 굉장히 그 혼탁한, 어, 물론, 어, 숲속은 혼탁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공기가, 아, 좀 기온이 올라가면 아무래도 숲속의 기온도 좀 올라가겠죠. 그래서 이렇게, 어, 걷는데 약간 그, 어, 혼탁한 느낌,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아, 지금 이렇게 걷고 있는 이 순간에도요, 이 숲길도 보시면 굉장히, 아, 신선함이 느껴지시죠? 이 푸르름과 이 울창한 숲에, 예, 숲에서 뿜어내는 그 나무들의 그 산소가 하, 이렇게 한 번씩 들여 마시면요, 제 몸과 마음 그리고 정신까지도 아주 말끔하게 힐링해 줍니다. 아, 이거를 지금 십 년 차째 아, 이렇게 느끼고 다, 다니고 있고요. 일일 일산의 실천도 계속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요즘 무릎이나 발목 같은 데도, 어, 관리를, 어, 운동 전, 운동 후에 항상 스트레칭과 또, 어, 발목, 무릎 <laughs> 이런 데 풀어주는 운동들을 꾸준히 하고 있어서요. 아, 앞으로, 어, 그렇게 부상이 심해서, 어, 산을 찾지 못하는 그런 경우는 이제 앞으로 없을 겁니다.
아, 오늘 목요일이죠. 저도 오늘은 그 수원 어, 영통의 매탄일동 새마을협의회 음, 원래가 있는 날이에요. 어, 매주 어, 첫 번째 목요일인데 바로 그날입니다. 아, 새마을협의회 보면 아름다운 마을 만들기로 아, 열심히 어, 마을에 어, 낙후된 곳에 페인트 칠도 하고 어, 풀도 뽑고 벽화 그리는 사업도 지원도 하고, 근데 여러 가지 어, 마을 아름다운 마을 만들기, 그, 그 다음에 불우 이웃, 어, 독거노인들 이런 분들 또 도배 장판 어, 이런 것도 교체도 해드리면서 좋은 일들을 많이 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어, 새마을협의회 어, 일을 어, 할 거고요. 또 꾸준하게 진짜 좋은 일 많이 하면서 어, 나눔과 보탬을 실천하면서 열심히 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도 어, 나눔과 보탬에 음, 뿌듯한 그런 어, 환희를 한번 느껴보십시오. 충분히 가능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친구들 안녕.